어, 됐나? 됐나요? 된 건가? 아, 들려요? 들려요? 알... 오, 엄청 빠르다. 이게, 안녕하세요. 와, 이게 본다라는 이게 위에, 네, 이게 위에 이게 1130 이렇게 뜨는 게 들어와 있는 건가? 우와, 안녕하세요. 우와, 신기하다. 카톡으로 하는 게 한 번에 많이 보이는데 이거는 글씨가 4개씩밖에 안 보이네. 부끄러워서 안 보여줘요. 피자 먹고 왔어요. 아, 뭘 하려고 했다가 라이브 방송 하려고 했다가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다시 오픈 채팅방 들어갔어요. 그래서 물어보니까 알려주셨어요. 그 무슨 피자 드셨어요? 저 그 포테토 피자 먹었어요. 무슨 피자 좋아해요? 포테토 피자 좋아해요.
언니 오늘 일요일인데 뭐하고 보냈어요? 저 놀러 갔다가 짐 풀고 피자 먹고 끝. 치킨은 어디 거 드세요? 아, 저번 주엔가? 처갓집 먹었어요. 헐, 헐, 어디 갔다 오셨어요? 저 임실 갔다 왔어요. 임실. 피자 vs 치킨. 전 치킨. 언니 피자 몇 조각 드셨어요? 2조각 먹었습니다. <laughs> 임실 가서 치즈 만들기도 했어요? 아니요. 저 거기서 송어회 먹고 카페 가서 초코라떼 먹었어요. <laughs> 가족이랑 먹었습니다. 언니 지하철 광고 보고 왔어요? 비밀입니다. <laughs> 언니 난 피자 한 판 먹어. 굉장한데. 언니에게 DM하면 답장해 주시나요? 아니요. <laughs> 근데 보내주신 건 다 읽고 있어요. 언니 오늘은 운동 안 하셨나요? 네, 일요일이라서 쉬었습니다. 언니 깻잎 논쟁 알아요? 그 떼주는 거 말하는 건가? <laughs> 유튜브 할 생각 없으세요? 아니요, 있어요. 뭐 적으시는 건가요? 아, 낙서했어요, 그냥. 옆에 조카가 전에 볼펜이랑 두고 가서 그냥 끄적끄적 했어요. 보이스룸 못해서 아쉽네요. 저는 이거 인스타 라방보다 보이스룸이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옥수수들한테 간식이랑 같이 준 쪽지도 조카 거예요? 뭐지? 아, 그 메모 쓴 건가? 그거 샀어요. 그 보이스룸을 못 한대요. 그 방장님만 할 수 있대요.
또 불합리한 투표 시켜줘요. 원 없이 농락당할게. 네, 오늘 투표할게요. <laughs> 재밌어. 라이브 방송 일찍 끝내고 할게요. 어머, 맛다시 보이네. 이거요? 조카가 PX 가서 사다 달라고 해서 사왔어요. <laughs> 다시 가릴게요. <laughs> 민망하네. <laughs> 아니, 왜 보여도 이게 보이냐? 안 보이죠, 이제? 민망하네. 이거 빨리 먹으라니까. 맛다시 저거 맛있나요? 그냥 그래요. 언니 저 이번에 중3 되는데 축하해주세요. 와, 축하해요. 언니 군대리아 좋아하시나요? 음, 아니요. <laughs> 언니 약간 언니도 부끄럽죠? 빨리 투표하고 싶다. 아, 맞아요. 방장님 오셨어요? 오, 예! 그러면은 구독방으로 갈게요. 아니, 이거 맛다시 <laughs> 만밍아웃 되고 나서부터 좀 너무 부끄러워. 이거 어떻게 종료하는 거지? 언니, 저 오늘 아홉수인데 축하합니다. 고고고. 안녕.